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며칠 지나지 않았는데 엄청 오랜 시간이 지난 것 같습니다. 아, 제 에, 딸을 또 결혼시키고 왔습니다. 오월 달에 결혼하고 시월 이십구일 날 또 결혼하고, 어, 남들은 수십 년 동안 하, 하기 어렵다는 그 결혼을, 음, 우리, 에, 아이들은 일 년에 두 번, 음, 연달아 결혼을 했습니다. 하나님이 무한하신 축복, 감사, 영광 돌립니다. 또 기도의 동역자 여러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오늘 나훔서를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훔서는 석장밖에 되지 않는 짧은 소선지서에 해당이 되죠. 어, 그러면서 이 나훔서가 우리에게 주는 교훈 또 위로, 그것에 대해서 오늘 살펴보도록 합니다. 어, 이 에, 글을 선지서 어, 나훔은 어, 말 그대로 어, 기록자가 나훔입니다. 그것이 일 장 일 절에 나오죠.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어, 원저자는 어, 당연히 성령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모든 성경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되어졌기 때문에 원저자는 성령 하나님. 그러나 그 성령의 감동함을 받은 사람이 기록자가 되는데 기록자는 나훔이더라라는 거죠. 이 나훔에 대해서는 특별히 성경의 다른 부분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부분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엘고스 사람 나훔 이런 어, 것으로 정리가 되겠죠. 어, 또 일 장 일 절에서 또 하나 가르쳐 주고 있는 것은 이 나훔이 기록한 나훔서는 어, 뭐냐면 니느웨에 대한 경고다라는 거죠. 예, 대상이 누구냐 했을 때에 일 차적인 대상이 바로 니느웨에 있는 앗수르인들이라는 거죠. 그리고 이 차적인 대상은 물론 유다와 북이스라엘의 백성들이 되겠죠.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겠죠. 자, 니느웨에 대한 경고, 이 경고라는 말 속에는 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가 어깨에 지고 다니는 그런 짐, 그런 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금 니느웨에 대해서 어, 심판, 멸망에 대해서 어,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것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이 바로 나훔서다라는 것을 먼저 어, 우리가 이해를 합니다. 그러면 이 나훔서가 기록된 시기가 비씨 육백육십삼 년부터 육백오십사 년 근간이라고 어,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먼저 살펴봤던 요나서, 그렇죠? 그 요나도 짧은 책이었는데 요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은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파하라 그랬죠. 심판을 경고했습니다. 근데 그 요나의 그 외침을 들은 니느웨의 왕으로부터 백성에 이르기까지, 심지어 짐승까지 금식하고 회개하고 돌이키게 되죠. 불성실한 요나에 비해서 굉장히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성실하게 반응하는 앗수르 사람, 즉 니느웨 성읍의 사람들을 우리는 경험했습니다. 그러, 그러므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니느웨의 심판을 멈춤하시죠. 그로부터 지금 요나서의 그 역사적인 배경에서부터 나훔서까지 오기까지 약 일 세기인 백 년이 흘러갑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 니느웨 성읍의 사람들의 회개를 받으시고 어, 심판을 중지하셨는데 어, 그로부터 백 년이 흐르는 동안에 니느웨의 사람들이 다시 죄로 갔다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죄가 어, 어, 무르익어서 이제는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상황, 그 상황까지 온 상태에서 나훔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 묵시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해요. 이 절에서 보시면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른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노, 진노를 뿜. 지금 이 이 절 한 절에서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이 진노, 보복 이런 말씀을 하고 있어요. 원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거든요. 사랑의 하나님이신데 지금 어, 나훔서가 시작되면서부터 바로 진노, 보복, 심판 이런 말씀을 연거품 하실 정도로 니느웨의 죄악은 굉장히 심각한 상황에 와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절부터 육 절까지죠. 이 절부터 육 절까지. 예. 그리고 어, 그 칠 절 한 절 빼고 팔 절 이렇게 에, 앗수르의 에, 멸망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멸망을 먼저 막 폭탄을 터뜨리듯이 지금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러면 그 멸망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그 이유가 바로 앗수르의 악이죠. 어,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입니다. 그러니까 이 니느웨의 악이라는 것은 앗수르의 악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 악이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예, 말씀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몇 절을 우리가 찾아볼 텐데 이 절에서 진노, 보복 말씀하셨죠. 어, 그 진노하고 보복하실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구 절이에요. 너희는 여호와께 대하여 무엇을 꾀하였느냐? 그가 온전히 멸하시리니 재난이 다시 일어나지 아니하라. 이 아수르인들은 늘 생각하는 게 뭐였냐면 하나님을 어떻게 대적할 것인가, 이걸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친밀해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을까? 이걸 생각을 해야 되는데 반대였어요. 성경에서 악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떠나는 거거든요. 하나님을 떠나고 그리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우상을 가지고 와서 그 우상을 섬기는 것, 이것이 성경에서 말을 하는 가장 큰 악이라는 거죠. 오늘 니느웨는 그런 악을 행했다는 거예요. 그 악을 행하는데 십일 절에 이렇게 말해요. 여호와께서 악을 꾀하는 한 사람이 너희 중에서 나와서 사악한 것을 권하는도다. 이게 바로 앗수르인들입니다. 니느웨 사람들이죠. 이 니느웨 사람들이 이렇게 악을 꾀하고 그리고 그 악을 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진노하시는데 얼마만큼 진노하시느냐. 육 절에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 얼마나 하나님의 진노하심이 강력하고 강렬했던가에 대해서 말씀을 하는 거예요. 불처럼 막 쏟아진다고 말을 해요. 이제 이 심판을 돌이킬 수가 없는 거예요. 이 뭐 심판을 돌이킬 수 없는 상황, 어, 그 상황에 대해서 유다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어떨까요?
유다인의 입장에서 보면은 위로가 되는 거죠. 위로. 왜 그러냐 하면 지금 어, 이 앗수르에 의해서 어, 이미 북이스라엘은 멸망을 했어요. 왜 그러냐면요. 지금 이 나훔서가 기록된 게 육백육십삼 년에서 육백오십사 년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해서 칠백이십이 년에 이미 멸망을 했단 말이에요. 이미 멸망을 했으니까 그 형제의 나라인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누가 지켜보고 있었던가요? 유다가 지켜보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유다도 이 앗수르의 힘의 강압에 의해서 눌림을 상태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조공도 바치고요. 어, 앗수르의 군대가 히스기야 때는 아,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포위를 하고 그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유다도 언제나 이 앗수르가 두려운 대상이 되어 있는 거예요. 언제 저들이 쳐들어와서 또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그리고 멸망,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는 것 같이 우리를 멸망시키고 포로로 잡아갈지도 모른다는 그런 불안과 초조함 가운데 있는 상태에 있는 이 유다인들에게 하나님이 나훔을 통해서 앗수르를 심판하시겠다라고 선포를 하시니 유다는 얼마나 마음이 위로를 받겠어요. 그래서 이 나훔이라는 선지자의 이름의 뜻이 위로, 안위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유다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 나훔 선지자의 이 선포하는 말뿐만 아니라 그 나훔의 이름의 뜻 자체가 위로가 되고 위안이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십이 절에 이렇게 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 그들이 비록 강하고 많을지라도 반드시 멸절을 당하리니 그가 없어지리라. 내가 전에는 너희를 괴롭혔으나 다시는 너를 괴롭히지. 자, 이 앗수르는 멸망시키고 유다에 대해서는 이제 너희에게 회복을 허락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십오 절에 보시니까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알리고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이 아름다운 소식이 뭐냐니까요. 나훔이 선포하는 니느웨 성의 멸망을 얘기하는, 앗수르의 멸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원수의 나라 앗수르, 우리를 늘 압제하고 위협하는 그 나라가 멸망하겠다는 것이 유다에게는 굉장히 아름다운 소식, 복된 소식이 되는 거예요. 복음이 되는 거예요.
정말 사단이 멸망하겠다는 것이 굿뉴스가 되는 거죠. 우리를 압제하고 우리를 힘들게 하고 우리를 괴롭혔던 그 원수가, 그 사단이 예수의 발 아래 무릎을 꿇게 된다는 것은 엄청난 위로가 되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이 유다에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이제 절기를 지키고 서원을 갚아라. 그렇다면 역으로 말씀드리면 유다 백성들은 지금 뭐 하고 있다는 거죠? 절기를 제대로 안 지키고 있고 하나님 앞에 서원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있다는 거죠. 지금 너희가 절기를 제대로 지키지 않고 서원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것을 유다의 그 어, 연약한 그 신앙이 앗수르 때문이라고 핑계를 대고 있는지도 모르겠죠. 근데 그 하나님께서 그것에 대해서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권면하시고 또 한편으로는 유다에게도 경고하시는 거예요. 그 경고의 강도가 앗수르에게 행하는 강도보다는 굉장히 지금 현재 약하지만 너희가 예배를 회복하지 않는다면, 너희의 그 신앙을 회복하지 않는다면 너희도 이 앗수르와 같은 그런 위기를 당할 수도 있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계시는 거죠. 그것을 속히 유다가 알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나라도 대한민국도 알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